저희가 이제 그 기술 기획 그리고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어, 디자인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의 동향을 그 계속 예, 쫓아가고 분석하고 그거를 이제 과제로 연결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런 조사들을 하고 있고요. 인공지능이 엘엘엠부터해서 엘엠엠을 넘어서 agentic하고 physical 에이아이로 가고 있고, 에이지아이에 대해서도 이제 사람마다 좀 편차는 있지만 뭐 멀지 않은 시기에 도래할 수도 있다라는 예상들도 있습니다. 투입되는 투자액이 이천이십이 년에 백팔십조 원 정도가 투자가 됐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삼백팔십조 원이 투자가 됐어요. 사실 이 년 만에 사실은 백팔십조 원이 넘는 돈이 더 늘어난 거거든요. 오픈 에이아이나 클로드 뭐 지금 상장 안 된 여러 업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투자 액수가 사실은 이거를 밀어 올리는 이제 힘이 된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화면 안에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화면 밖에서는 physical 에이아이로 어 이게 이제 구현이 돼 가고 있습니다. 생산성이 왜 중요하냐? 한 나라의 경쟁력은 개개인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산성을 여하하게 높일 것이냐에 좌우되기 때문에 이 생산성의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는 액션 시대로 가면 생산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상수가 돼버릴 것이다 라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미 에이아이 혁신, 혁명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에이아이가 가장 큰 어떻게 보면 그 저 재원 구조를 담당하고 있는 인터넷 비즈니스에서 두 가지 쪽의 축을 어, 들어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에이아이가 그럼 이런 꼭 이 사업 쪽만 들어가고 있느냐, 서비스 쪽만 들어가고 있느냐, 이게 개인의 이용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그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이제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뭐 업무적인 게 꽤 많아요. 일 년 지나서 보면은 약간 좀 치료나 동반자, 나의 어떤 내 생활의 어떤 그 인생 목적을 탐색하는 거, 개인적인 어떤 심리적인 목적을 위한 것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러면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떻게 지금 보느냐라고 이렇게 봤을 때 뭐 유료 구독자 수도 다섯 배 이상 늘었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연령이 사실은 되게 어, 독특합니다. 산업별 이제 거시경제 영향은 어떤 그 뭐 소프트웨어나 통신 쪽 이런 영향이 크다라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 이제 physical 에이아이가 되면은 이쪽 밑에 쪽에 영향이 굉장히 급속도로 좀 높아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고용시장에도 영향을 어, 주고 있는데요. 엠에스에서 지난 이제 오월과 칠월에 발표한 거 보면 육천 명은 해고를 했고 구천 명을 해고를 할 것이다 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사실은 재구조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빅 테크도 그렇고 우리나라에 있는 굉장히 중견 그 tech company들도 다 지금 재구조화는 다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델의 수요 변화가 이 Artificial Analysis에서 조사한 게 굉장히 흥미로운 조사인데요. 특히 이게 라마가 이렇게 왕창 빠지다 보니까 그 저 주커버그가 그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슈퍼 그 인텔리전스 팀을 구축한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전에 아담 스미스가 얘기했던 division of labor, 그러니까 분업의 원리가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에도 적용이 된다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실험적으로 확인이 된 그건데요. 요 여기서 이렇게 에이전트 간의 분업을 했다라는 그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다른 거 하나가 또 재밌는 게 이 레드 팀이 하나씩 다 껴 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 쪽 보시면은 다양한 정보를 받아들여서 계획 제어하고 작업까지 실행하는 그런 이제 화면 밖으로 나가는 이제 physical 에이아이가 될 것 같은데요. 활용 분야는 저희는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범주화를 해봤습니다. 이제 가장 많이들 보시는 게 이제 휴머노이드, 그 다음에 자율주행, 그 다음에 에이아이 팩토리, 이 세 가지 분야로 저희는 이제 그 활용 분야가 크게 나눠진다라고 보여지는데, 휴머노이드 먼저 살펴보면은 어 뭐 여기 저희는 이제 이거를 종합예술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빙되는 on-device 칩, 뭐 클라우드도 활용을 해야 되고요. 이 손이나 뭐 이런 데 각종 들어가는 센서들, actuator, reducer, 그다음에 배터리를 어디다 넣느냐, 이것까지가 다 최적화가 돼야지 얘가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 모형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게 굉장히 종합예술로 그 구현 난이도가 그 쉽지가 않은 그런 모델이 될 것 같은데요. 아틀라스가 발전한 게 그 실수란 거를 인, 인지를 하고 얘가 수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달라진 점입니다. 이게 이제 이 안타깝게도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하고 토요타하고 같이, 예, 토요타가 아마 그 데이터를 공급을 한 것 같고 거기서 이렇게 같이 합작을 해서 훨씬 더 좋은 progress를 냈는데, 이 세 개 공통점은 전부 다 자동차 공장에서 실증을 하고 있거나 했거나 할 예정입니다. 중국 로봇 physical 에이아이 발전이 사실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어서 간단하게 비교하면 그 이제 유니트리가 이제 항저우에서 이제 이런 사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것이 아마도 이제 그 저 중국 공안이나 그 그 군 쪽으로 납품돼서 좀 활용되는 그런 포인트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유니트리한테는 기계적인 능력은 사실 상당히 우세한 회사였던 것 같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의 또 다른 큰 분야가 이제 제조 쪽인데, 그 이 샤오미의 이제 창핑 공장인데 이제 북경 외곽 쪽에 있는 건데, 여기서 초당 한 대씩 플래그십 어, 폰을 생산을 한다고 하는데, 이 공장 내부는 어, 이런 뭐 다크 팩토리랍니다. 이제 확장 분야는 비씨아이 쪽입니다. Brain computer interface 쪽에서 그 이, 이 뇌파를 측정을 해가지고 디바이스까지 뽑아내는 그런 분야인데, 요게 이제 그 요런 인터페이스로 운동 제어나 감각의 어떤 복원 확장, 그다음에 어떤 그 감정의 어떤 표현, 그다음에 이제는 그 공간 컴퓨팅으로의 확장도 굉장히 잘 도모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인데, 에이아이 패권 경쟁이 미국과 중국 간에 가속화되고 있고 에이아이 국가주의 시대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국가주의 시대가 열리는 거의 핵심을 보면은 결국에는 또 인재인 것 같아요. 저희는 에이아이 시대, AX 이 점 영 시대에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기술, 에이아이 모델, 반도체, 서비스, 네트워크, 사이버 보안, 양자, 이, 이거를 육 대 핵심 주권 기술로 저희는 이제 이, 이거를 반드시 확보를 해, 해야 되는 기술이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KAIST는 학교이기 때문에 경쟁의 판도를 바꾼 상위 일 퍼센트 인재가 필요합니다. AX 이 점 영이 본, 그 본격화될수록 에이아이 플러스 X든 아니면 X 플러스 에이아이든 뭐 저는 뭐 둘 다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이 에이아이 안전에 있어서 예전에는 뭐 hallucination이 이래요, 편향성이 이래요, 이런 문제 아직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중간에 또 이제 딥페이크 문제가 많이 나왔고 복합적으로 다가오는 문제가 될 것이다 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앞으로 할 과제들은 뭐 알앤디도 해야 되고 인재도 키워야 되고 인프라도 훨씬 더 확충해야 되고 이제 이거를 또 사업화까지 만들어 가야 되는 과제들이 있는데, 오늘은 저희 원에서 주로 하고 있는 요 알앤디하고 인재 양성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세대 네트워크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식스지하고 저궤도 위성이 중심이 될 것이고, 그 핵심에는 에이아이 랜이 그 에이아이가 어차피 기지국마다 들어가는 그런 구조를 어, 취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보보호 관련해서는 에이아이 기반의 그 사이버 위-, 위협 예측 방어 체계, 그다음에 제로 트러스트와 공공망 보안 이런 것들을 다 통합을 해서 사이버 쉴드 돔이라는 걸로 만드는 걸로 예타를 지금 기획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자의 경우에는 저희 원은 이제 양자 컴퓨팅까지는 안 하고 있고 센서하고 통신을 담당하고 있는데, 양자 엠알아이나 양자 라이다 같은 양자 센서, 그다음에 양자 중계기, 양자 인터넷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공간 컴퓨팅 관련해서 이제 비씨아이하고 어, 글래스 같은 좀 우리가 그간에는 사실 이쪽을 좀 이렇게 띄엄띄엄 했었어요. 이런 그 방산 에이아이 유니콘을 만들어 보자라고 저희가 이제 국방부에다 좀 제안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재 양성으로 가면 아까 S급 인재 관련해서는 그 작년부터 시작한 에이아이 Star Fellowship, 지금 KAIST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AX 인재 관련해 가지고는 저희가 AX 대학원을 내년에 신규로 열 개를 좀 만들려고 지금 좀 하고 있고요. 융합보안대학원도 세 개를 더 뽑을 거고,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을 에이아이 중심 대학으로 이렇게 조금 그 확대 개편해서 에이아이 중심으로 전체적인 교과 과정이나 프로세스나 이런 걸 좀 더 다 바꾸는 그런 그걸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력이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이 대학이 아니라 기업이 리딩하는 그 인재 양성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랑 글로벌 인턴십 하는 것도 예정대로 진행을 할 거고, 마에스트로나 이노베이션 아카데미 사업도 내년에는 대폭 좀 늘려서 그 학부생들의 참여 기회를 어 좀 확대시킬 어 그럴 계획입니다. 그 정도 말씀드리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